안녕하세요. terrapost 뉴스브리핑입니다. 오늘은 겨울 힐링 여행지 추천 TOP4를 주제로 가볼 만한 곳을 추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충북 수안보 온천입니다. 태조 이성계님도 발품을 팔던 신비로운 온천수가 자연스럽게 솟아나는데 물이 맑고 따뜻해서 피부에 닿는 순간 모든 피로가 사라질 것 같아요. 소나무 숲을 보며 걷다 보면 시간을 잊게 될 거예요. 다음은 충남 홍성에 숨겨진 보물 같은 곳 사운고택입니다. 360년을 이어온 이곳은 겨울에 눈이 내리면 마치 시간을 멈춘 것 같은 풍경이 펼쳐져요. 온돌방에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다 보면 바쁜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옛 정서가 담겨있는 이곳에서 하루를 보내는 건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. 세 번째는 춘천의 나무향기 한증막입니다. 소나무 장작으로 떼는 한증막에 들어서면 숲속에 온 듯한 상쾌한 향기와 함께 땀방울이 솟아오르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뜨거운 열기 안에 있으면 쌓인 스트레스가 순간적으로 녹아내리는 기분이 드는데 이 특별한 경험을 꼭 한번 느껴보시길 추천해요. 마지막으로 강남의 숨은 보석 스파 1978을 알려드릴게요. 홍삼의 건강한 기운이 담긴 테라피를 받으면 온몸에 활력이 솟아오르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시끄러운 도심에서 벗어나 고요한 공간에서 홍삼 향기와 함께 쉬는 시간은 꼭 경험해 보길 바래요. 이 네 곳의 특별한 힐링 경험을 직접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테라포스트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.